안녕하십니까. 강남테마피부과 피부과 전문의 조성인 원장입니다. 이 시간에는 자해에 의한 흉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즉 자해에 의한 흉터를 어떻게 치료하는지에 대한 내용인데요. 대표적인 흉터가 담뱃불로 인한 흉터, 그리고 칼과 같이 날카로운 도구에 의한 흉터이겠습니다. 일단 상처가 발생하면 신속히 치료하는 것이 최종적으로 흉터를 적게 남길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요인입니다. 상처가 발생했을 때 즉시 치료가 필요한데요. 현실적으로는 이제 여러 가지 요인 때문에 치료를 소홀히 하거나 방치해서 나중에 큰 흉터를 남기는 경우가 의외로 많습니다. 어떠한 이유든지 상처가 발생하면 흉터 치료에 집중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상처 치료 기간에 따라서 흉터가 남지 않을 수도 있겠습니다. 상처에 감염이 있는지를 저희가 우선 확인하고요. 감염의 우려가 없는 경우에는 밀폐 드레싱, 즉 밀봉시키는 드레싱을 시행해서 상처를 치유시킵니다. 만약에 감염의 가능성이 있다면 오픈 드레싱, 즉 개방 드레싱을 시행하면서 감염 치료를 병용해서 상처를 치유시키겠습니다.